네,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어, 오늘도 어, 하루를 시작하는데 지금 어, 여기 코스트코 현장에 왔고요. 아침부터 좀 바빠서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코스트코 일 층, 일 층입니다. 일 층. 일 층이고 지금 어, 위에 천장에 공사하고 있고 여기는 다른 팀이 어, 지금 파이프를 지금 다 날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계속 날리고 있는 상황이고 저는 지금 미팅하러 두 시에 미팅이 있어서 미팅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그 beam penetration 관련돼 갖고 매니저하고 여기 포맨하고 얘기를 했는데 뭐 갑자기 뭐 플랜이 조금 바뀐 게 있어서 기존에 붙여놨던 그 뭐였죠? 파이프를 떼고 다시 어찌됐든 간에 어, 조인을 했습니다. 조인을 하고요. 지금은 어, 그거 마무리하고 예, 있는 부분, beam penetration 관련돼서 있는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되게 커져. 엄청 큽니다. 진짜 역시 확실히 코스트코 현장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창고용이니까 되게 크고, 오늘 금요일에서 애들이 일을 안 하는 건지 다 그냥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아까 전까지만 많았는데 어, 우선은 저는 미팅하고 다시 올라가서 마무리할 거 하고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날씨 진짜 덥습니다. 이번 주부터 뭐 비 온다 그랬는데 뉴질랜드 날씨 진짜 다 뻥인 것 같습니다. 언제나 믿지는 않지만. 아, 근데 오늘부터 신호등 시스템이어서 차들이나 사람들이 엄청 많이 돌아다니네요, 확실히.
왔는데 미팅이 금요일은 안 합니다. 토요일밖에 안 합니다. 당했습니다. 어, 이게 지금 위에 도면은 뭐 차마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지금 결국에는 다시 가야 됩니다.
결국 미팅 못하고 갑니다. 어, 오늘 진짜 날씨가 좋고, 날씨 지금 보이세요? 오늘 비가 온다 그랬었는데 비가 안 와서 날씨가 되게 푸릅니다. 되게 푸르고 지금 코스트코 현장이 상당히 크니까 사실은 아 힘든 것도 힘들고 이 그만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도 이제 팔에 무리가 와갖고 팔이 좀 많이 아픈 상황인데 어, 내 몸 제가 관리해야 되는데 제 스스로 관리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선은 계속 마사지 혼자 계속 하고 있는데 뭐 좋아지길 바라야죠. 지금 뭐지? 들어가는 입구 쪽 아침에 와서 콘크리트 부어가지고 지금 콘크리트 작업 계속 하고 있고요. 이제 일 층 레벨 일, 레벨 이 그 주차장 하는 거는 콘크리트가 끝난 것 같습니다. 콘크리트가 끝나고 이제 위에도 저희도 갑자기 또 플랜이 바뀌는 바람에 플랜 지금 어, 마무리 짓고, 진짜 오늘 그, 그 현장에서는 금요일 되면은 많이 갑니다. 그냥 뭐 이 나라는 금요일, 특히 금요일, 한국도 똑같죠. 불금인데 어, 현장직은 또 더더군다나 딱 어느 정도만 하고 대부분 가서 지금 이제 올라가서 저도 한번 가봤는데 지금 걔네들은 밑에 어, 철근 까서 철근 연결해 갖고 콘크리트 타설하는 거 지금 콘크리트 작업하기 위해서 철근 작업이랑 그거 하고 있고요. 아, 진짜 지금 이제 옆에 벽면 세우, 세워놨거든요. 벽면 세우고, 아, 그래도 바람이 부니까 좀 살 것 같습니다. 와, 아까 바람도 안 불어갖고 되게 더웠는데 안에는 일 층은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도 끝이 없습니다. 끝이. 지금 저 구멍들로 다 저희 스프링클러 파이프 가야 되는데 밑에 팀이 언제 저기까지 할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저희는 지금 이 층, 이 층, 그러니까 레벨 일이죠. car park 하고 있는데 car park도 이제 해야 되고 저쪽까지 이제 지금 처음보다 작업은 많이 했는데 밑에 지금 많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벽면 세운다고 이렇게 다 해놓고 뭐 우선은 언제까지는 할지 모르겠지만 끝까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는 안 하고 저희가 하는, 저희가 이제 하는 부분까지만 하고 빠지는 거고, 저희는 또 새로운 현장 가기 때문에 아, 이제 저도 올라가서 마무리 짓고 퇴근해 가야죠. 오늘 저희가 한 작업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그 hydrant랑 hydrant test 두 줄이 나가서 갖고 이 위에 두 줄을 깔아 놨었거든요. 이쪽에 두 줄 있던 걸 한 줄을 제거하고, 이 제거했던 부분을 원래 이쪽에서 T랑 join이 돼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빔 뚫는 게 사실은 어렵다고 생각을 하니까 저거 하나로 해서 저희가 지금 저쪽 연결을 해서 이쪽에 원래 저쪽으로 그냥 나가는 건데 이렇게 와서 위에 T를 쓰고 밑에 T를 써서 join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서 넘어오는 파이프를 빔을 뚫어서 여기서 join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거 하고 지금 중간중간에 size map 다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계속 다, 나머지 잡을 거 다 잡고 준비하고 오늘은 지금 여기까지 지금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했던 거를 다시 다 띄어야 돼, 돼갖고 오늘 전장 한 두 봉 꼈다가 세 봉, 네 봉 꼈다가 다시 잘라갖고 붙이고, 그리고 지금 요 옆에 이게 백 밀리미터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여기, 여기 백 밀리미터하고 저기 백 밀리미터는 이 앞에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계단입니다. 그래서 계단 쪽으로 hydrant 나가는 거고, 얘는 이제 밑으로 떨어져서 hydrant를 만드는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뭐 지금 저쪽부터 지금 그 waterproof 공사한다고 저기 이제 labor들 와갖고 열심히 하고 있고요. 빨리 마무리 짓고 저도 퇴근해야죠.
네, 이제 퇴근을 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어, 내일은 원래 공 설치하기로 했는데 다음에 그 hydrant outlet 하면서 해도 된다고 얘기를 해서 오래간만에 이틀 쉽니다. 아, 팔도 많이 아팠는데, 어, 좀 편안하게 오래간만에 집에서 아이들이랑 그리고 또 밖에서 아이들이랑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날이 정말 덥네요. 정말 더워서 창문을 다 열어놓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안 그러면은 진짜 쪄 죽습니다. 에어컨 틀기는 좀 그렇고, 어, 잡음이 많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해서 저는 마무리하면서 기분 좋게, 어, 금요일을 퇴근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 뉴스 보니까 한국은 델타의 변이 오미크론 확진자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결국 한국에도 어쩔 수가 없구나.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한국도 방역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뭐 오미크론 환자들 발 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막 하자마자 바로 사람들 안 받기 시작, 또 국경 또 막고 또 시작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해서 또 올 한 해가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그 주말에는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사실 뭘 해야 될지 사실은 저는 자, 잘 모르겠는데, 아, 날씨가 오늘 원래 비가 왔어야 되는데 지금 날씨가 전혀 비 올 날씨가 아니거든요. 지금 진짜 해가 너무 강렬하게 뜬 나머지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서 이제 저는 오늘 집에 가서 밥, 씻고 밥 먹고, 오늘 그 첫째가 그 잇몸에 염증이 나서 막 되게 아팠나 봐요. 그래서 지금 그거 좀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저는 뭐 치료하려면은 붓기가 빠져야 돼서 항생제를 뭐 오늘 병원 가서 처방을 받았다고 하니까 오늘 가서 또, 근데 뭐 아까 보니까 영상 통화했는데 아파 보이지는 않아서 좀 걱정은 많이 안 하는데, 그래도 뭐 한번 가서 확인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오늘 저녁은 또 무비 데이라 그래갖고 어 아이들 영화 보여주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또 영화 보여줘야 돼서 영화도 보여주고, 저도 오래간만에 편안하게 이제 영상 편집도 하고 영화도 좀 보고, 그러니까 세계 전반적인 동향과 경제, 문화, 그리고 지금 그 오클랜드 그 이천이십일 년 영주권 관련돼서도 한번 다시 어, 체크해보고, 아, 그러고 있다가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도 수고 많으셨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매번 똑같은 멘트와 똑같은 일상 같지만 그 안에서 나름대로 정말 최선을 다하고 하루하루 또 다른 일들이 또 다른 변수가 매일매일 작용하는 것이어서 똑같은 패턴대로 살아가는 것도 솔직히 저는 별로 재미없었는데, 현장 일이라는 게 워낙 변수가 많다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어, 항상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드시고 지치실 때도 있, 있으시겠지만 뭐 오르막이 있으면은 내리막도 있는 거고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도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전 평생 내리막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이, 뭐 저는 어, 바닥을 딱 두 번 쳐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걸 바-, 발판으로 해서 더 성장해 나아가는 것 같고 더 열심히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언제나 구독 감사드리고 댓글 감사드리고 좋아요 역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내일도 아이들이랑 날씨 좋으면은 내일은 딱 바닷가 가서 수영하기 딱 좋을 것 같아서 바다 가서 수영도 좀 하고 한번 아이들이랑 재미있게 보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또 내일은 또 어떤 날이 올지 기대도 되고요. 어, 여러분들도 불타는 금요일, 어, 가족분들, 친구분들, 그리고, 어, 연인분들 또 다 불금 잘 맞이하시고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뉴질랜드가 한국 시간 기준으로, 어, 네 시간이, 현재는 여, 여름 서머타임이 시작되는 바람에 네 시간이, 어, 빠릅니다. 빠르다는 거는 말 그대로 한국이 네 시다. 예를 들어서 네 시를 기준이라고 하면은 현, 한, 어, 네 시간보다 빠르기 때문에, 어, 저희는 여덟 시입니다. 그래서 네 시간 차이가 나서 하나 영상 올릴 때, 사실 이 영상 요즘 보면서 제가 봐도 사실 재미없더라고요. 제가 봐도 재미없는데, 어, 언제든 빨리 이제 오늘부터 신호등 뭐 빨간불 뭐 시작했다고 하니까, 어, 주변에 경치 좋고 재밌는 곳들, 좋은 곳들 가서 소개도 시켜드리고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항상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언제나 늘 변함없는 라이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